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토모이고, 자, 오늘은 시청자 맵 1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유하, 유하. 할 짓이 없어서.
시청자 맵이에요. 네? 아, 아닙니다. 컨텐츠는 많은데.
<laughs>
아, 자, 밟으면 어떡해.
뭐야, 뭐야.
아, 잠깐 좀 말해.
야, 잠깐만!
야, 밟지 말랬잖아. 자, 이번 맵은 450m 점프 맵이고요.
오케이, 간다. 토모님, 제가 파쿠르 못하는 거 알고 이거 한 거죠.
아!
아, 아닙니다.
토모님, 그거 들으셨습니까?
안 돼!
제가 예상시간 30분짜리
이거,
안 돼!
파쿠르를
아,
나 죽다.
무려 3시간만 했겠다는 거.
아.
제가 이거 용암 뒤에서 오는 것 같거든요.
네, 용암이 뒤에서 오는 게 이 특징입니다. 근데 이게 이 맵이 일회용이라 좀 아쉬운 점이 있긴 있어요.
그게 특징이라니요.
야옹이님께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그러면 이제 서버 터지면 토모님 다시 열어야 되는 건가?
아, 안 터집니다.
토모님 이거 문 어떻게 하죠?
네?
문이요, 문.
잘해보세요.
됐다, 됐다. 그리고 나 자동 점프.
네. 아이고, 왜 이게 안 되지?
내가 제일 느린가?
또 죽어야 되는.
아니, 이거 사다리! 아!
왜 이게 안 되지?
어! 어! 사다리! 이번에는 흑염룡과 함께한다!
레드캣님 돌아가셨네.
오케이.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이거?
이미 죽은 지 오래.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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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과연 쉬운 선수는 누구일까요?
아, 이 파쿠르를 많이 하길 잘했어.
아, 진짜. 아유.
아, 그리고 저 파쿠르 하면은 이 키보드 소리가 상당히 심각하게 나거든요.
아.
많이 느끼, 아!
2.
뭔데 용암 안 보이는데, 이제? 아예 안 보이는데요? 용암? 아, 보이네. 보이네.
저는 첫 번째 단계에서 죽었어요.
아!
오케이, 다시
아이고.
자, 이제 토모님, 제가 방금 과음 지른 걸로 약반 편집 하셔야죠.
가서. 네? 아,
여러분들, 지금 토모님이 노동하는 장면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거, 토모님. 아니, 이거, 천장 막혀있는 거 어떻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오케이!
오, 근접해.
토모님!
네?
아!
제가 낀 shader는 뭔가 이상해요.
뭐야?
용암에 들어가면 뭔가 물에 빠진 듯한 느낌이.
아, shader 끼지 마세요, 그러면.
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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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 아, 나 죽을 것 같아! 으아!
아!
이거 투명 블럭이 있어가지고, 투명 블럭 할거예요.
예, 근데 이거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요.
네.
아, 잘 있어라, 인생아.
같이 죽은 거. 아이고, 두 번째 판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뻔했다.
자, 누구 밟을 사람?
바로 시작!
제가요.
우후!
이 부딪히는 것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토모님?
아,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 아, 막아버렸어.
이거 노치한테, 얼른 이거 노치한테 항의해야 되는 부분.
오, 씨, 아.
아, 아니, 사다리를 왜 이리 다 못해?
아.
아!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토모 유튜브 시리즈.
아, 잠깐만, 토모님 뭐 하시는 겁니까? 제 앞을.
아야, 나만 그런 줄 아나?
아, 잠깐만, 나 밀렸어. 야, 온다, 온다, 온다고!
아니, 자꾸 밀지 마.
이제 물에 닿는 <laughs> 소리가 나고.
밀지 마. 와, 깼다.
아니, 토모 앞에 있어. 토모 비켜!
잠깐만.
비켜!
아니, 어차피 이거 열심히 깨도 이거에서 막 안 될 텐데. 아.
<laughs>
문 진짜. 지금 근데 나 빼고 다 죽었어요?
네.
네.
아싸.
<laughs>
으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여기서 살짝 뒤로 가서 점프. 아!
2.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으아! 여기서 밑에서 살짝 뒤로 가서 점프. 오케이.
오호.
오호.
여기, 네, 시프트 밟고 가면은 100% 성공합니다.
아니, 갈 데가 없어. 말할 수 없어라고 지금부터 그런 슬픈 기분이니까. 아!
2.
2.
빨.
예? 2 8?
이빨.
2 8 16.
2.
9 18. 에, 뭐야?
오케이.
어? 어?
오, 거의 다 왔어요.
어?
아, 근데 좀 나왔네.
어? 왜, 치우, 어떻게 가?
아, 이거 쉬워요. 이거 그냥, 네.
아! 이게 제일 어렵잖아.
왜? 이게 제일 쉬운 건데.
응? 무엇?
아, 저 여기, 한, 저기, 제 왜, 테스트 했을 때 저기 앞까지 갔는데. 아.
점프! 으아!
네.
혈칭 할 수 있어!
잘 가고 있고요.
어서 가버려!
가버리라고?
아이고, 지나가라고, 여기를.
아니, 이거, 됐다. 아, 미로!
오오오! 어,
오케이.
아니!
막혔어!
내가 제일 못하는 거잖아!
여기 막혀있어, 완전히.
네? 그럼 못 가는 거잖아. 아, 난 천천히 운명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니야, 갈 수 있어요.
아니, 이거,
갈 수 있어요, 갈 수.
어?
어!
뭐, 점프하는 거네?
됐어! 아니,
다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거 잘 되는 거.
이 보기도 싫은 용암.
<laughs>
아, 뜨거!
아, 뜨거워.
아! 야, 이 보기도 싫은 용암. 으아!
오, 용암 지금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아니, 그런 거 말하지 마.
아.
<laughs> 지금 완전 집중하고 계셔.
눈물 난다고. 으아! 아! 아!
<laughs>
2.
비명 퍼레이드인 듯.
토모를 비우면, 아, 토모를 비우면 행복해져요. 토모를 비우면, 토모로, 토모로.
아, 왜 자꾸 저를 비우면 행복해요.
토모를 죽이면 행복해져요.
네? 아, 예, 좀 방심했다. 아.
은 12세입니다.
12세 이상. 19세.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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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할 수 있어!
오.
어딜 가? 어디가 더 빠를까요? 나 일로 갈 거야. 아!
아!
대박. 어머. 죽었네.
샷건 친다.
자, 그냥 <laughs> 여기까지 하고, 그거 성공하지 못했지만, 혈칭님께서 우승하셨다고, 치고, <laughs> 자, 그렇다면 다음 맵 가도록 할게요.
어쨌든 내가 제일 잘하는 걸로. 내가 제일 잘하는 걸로. 내가 제일 잘하는 거.
<clears throat> 와, 성공했어요. 대박. 자, 어떻게 두 번만 성공했네요. 끝나고 나지. 야옹님, 계정 축하하는 혁발 신입니다. 지금 카드는 아닌 것 같지만, 전 성공했네요. 자, 그렇다면 다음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뿅. 자, 두 번째 맵은요. 자, 토모랜드라는 곳인데요. 저번에 토모랜드 있었죠.
야, 바로 가자.
저희 방송에서.
짝퉁랜드.
네?
그러니까 made in China, made in China.
<laughs>
왜 토모랜드를 짝퉁한 거니?
부실공사잖아, 부실공사, 부실공사.
아니야. 저희 시청자가 힘들게 만들어주신
그러니까 이 평양에서 만든
<laughs> 자, 토모랜드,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토모랜드 한번 입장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형이야. 또, 또,
게임 모드도 못하게 만들어놨고 역시 made in China.
또, 또, 뭐.
<laughs> 뭐야, 왜 이게. 네.
이거 한번 타봐야겠다.
자, 1번 롤러코스터네요.
30.
타보실 거요?
네, 제가 타볼게요.
왜 안 돼? 왜 설치가 안 돼?
아니, 저 롤러코스터가 없어요.
이게 시작이 아닌가 본데?
야!
왜 바로 가버려.
와! 한 바퀴 돌았다.
자, 레드캣님도 출발하세요.
그리고 아프다. 어?
이게 레버가 없어가지고.
아, 제가 롤러코스터 되게 잘 탑니다. 아, 그리고 벌써 끝났는데? 엄청 빨리 끝나요.
아, 그래요? 타볼까?
네, 그리고 이거 아무것도 왜 보내주시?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근데 제가 한번 타봤는데 다 이 롤코의 특징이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는 점.
아, 저 깻모 좀.
나 왜 거꾸로 하고 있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우.
아니, 토모 뭐 하는 거야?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토모님이 만든 거보다 훨씬 낫네, 시청자분이 만든 게.
아, 그렇죠. 잘 만들었죠, 이분도. 나름.
예, 토모님 만든 건 문제가 제일 많던데.
아, 그거는 시청자분 아, 근데 제가 만든 어린이날 그냥 그건 문제 없었는데.
할 때마다 문제가.
응, 토마, 너네도 어디 갔어? 애들.
아.
저희 파쿠르 하고 있는데. 님들이 그렇게 못하는 파쿠르.
2.
2.
빨.
자, 두 번째 롤러코스터 어디지? 여긴가? 아, 여기구나. 자, 일로 오세요.
내가 먼저 탈게.
나 먼저 타.
아, 타고 싶어.
오싱.
오.
오, 오, 이게 더 재밌는 듯? 이게 더 재밌는 듯?
니가요.
와, 이게 더 재밌는데, 이거?
아니, 나 못하잖아, 그러면.
이게 더 재밌는데?
뭐라고 야!
오케이!
아, 씨! 아, 타세요.
이게 더 재밌는데?
타, 타.
오케이.
<laughs>
자, 출발.
출발해.
우와, 튕겼다.
다시.
뭐야.
튕겼어.
오!
이 롤러코스터 문제가 많네.
이렇게.
튕기네.
튕겨요? 아이고.
네.
님은 튕기는데?
에이, 토모님 맵이 너무, 너무 건성으로 만드셨는데?
오호, 시청자분이 만드신 건데 너무하신 거 아닌가?
아, 이거 시청자분 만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네,
아,
엄청난
시청자라고 했잖아.
시청자분이만 진짜 재밌네요.
<laughs>
토모님보다 훨씬 낫네, 이게 역시.
아, 이게 시청자분이 만든 거라니까, 이거 재밌는데?
아,
진짜 금방이라도 시공의 폭풍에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자, 여기 가게 좀 들어와 보세요.
토마, 토마,
여기 뭐 푸드 스토어라네요.
토마, 나 TP 시켜줘, TP.
저 이제 들어왔거든요, 토모님.
네.
됐다.
아, 이 가게에서 뭐 판다는데 뭐 먹읍시다.
털어 버리기.
배가 안 고픈데 이거 먹자.
응, 다 부숴서 먹어.
야, 고양이 잡아라.
자, 이거는 보트네, 보트. 보트네요.
어, 보트네.
타보도록 할게요.
왜 보트죠? 해명하시죠, 보트인 부분.
아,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오! 오케이.
어, 뭐 이상한 일이.
잘 가네요.
저기요, 보트가 설치가 안 되거든요. 해명.
아, 물에다 설치해야죠.
여기 토모님 저 TP 시켜주세요.
네? 지금 저 타고 있다.
제가 떨어뜨렸거든요.
아, 이런. 아이고. 아, 잠깐, TV 토모잖아. 어우, 깜짝.
아, 뭐해. 아, 뭐해.
아, 제발 타보고 싶어, 타보고 싶어, 타보고 싶어.
토모님, 이거 안 가거든요.
아, 제가
옆에 좀 뚫어주시죠.
밀어드릴게요. 됐죠?
토마, 빨리.
아, 아! 아, 진짜 제일 문제가 많아, 토모님이.
아, 빨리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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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어떻게 가? 떨어졌어.
됐다.
응, 타세요.
토모님 이거 해명.
네?
토모님 이거 이상한 바이킹처럼 됐는데.
잠깐만. 에.
토모님.
이거 왜 안 가, 이거?
아니, 아, 내가 토모라니.
아, 바로 부서진대, 이거, 여기서.
네?
토모님의 영향을 받아 너무 잘생기셨네.
내가 하나만 주라, 코스터.
만드신 분이.
토마 코스터 하나만 주라, 코스터. 그거.
네? 아.
없어.
만드신 분 너무 잘생겼어.
자, 이제 마지막인가요, 이게?
토모님 나.
이거 타도록 할게요.
에, 벌써?
규모가 작긴 하네요.
예.
토모코스터.
세 개, 아니, 네 개밖에 안 돼.
와, 이름 토모코스터.
<laughs> 토모코스터만큼 재미없겠지?
네?
아니야.
네? 네?
아니, 나 좀 타자고.
우와!
나 좀 타자고.
뭐. <laughs>
아, 나 좀 타자고.
<laughs>
네, 다 부서뜨릴 거야. 나 좀 타자고.
드릴게 좀 가만히 있어. 근데 진짜 깔끔하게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나 좀 타자고.
야, 이게 부산이야. 와, 인성 봐라.
이야, 나 좀 타자고.
아, 좀 가만히 좀 있어. 어디 덧나나? 아, 여기 타, 여기 타세요.
나 좀 타자고.
그래, 타, 타. 아이고, 참.
야!
아이고.
뭐, 안 돼!
<laughs>
이게 바로 토모님의 실체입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방금 뭐야.
보셨죠?
<laughs>
제 실체 정말 좋죠. 네.
오!
귀엽다.
내 앞에 보트가 하나 더 있는데?
이제 끝났으니까 야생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맵 좀 둘러볼게요. 잠시만, 이게 끝인가?
토모랜드
자, 그렇다면 우선 한번 이렇게 마지막 두 번째, 에?
뭐.
두 번째 맵도 한번 즐겨봤는데, 오, 나름 진짜 시청자분 진짜 열심히 잘 만들어주신 것 같고, 정말
뭐야, 왜 이래, 여기 있어? <laughs> 뭐야, 이거.
그러니까 토모씨랑은 다르게.
어? 네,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그렇다면
아, 이,
한번, 정말 한번 이 모드로 한번 만들어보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어? 야, 저번에 그 어린이날 기념 그거 했었잖아. 이모드였어.
토마야.
응?
이거 한번, 나 크리를 만들어봐, 크리.
응? 알았어. 자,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 안녕.
아이, 왜.
이.